창한 맛을 다 보고 살아가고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금을 잡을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와갔는지. 이모 가는겨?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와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차렷. 저 이모 저기 가지 말고 여기 앉아있으면 안 될까? 내 풍알 한번 만져보고 이 나오세요. 저녁이 재밌어. 낮에는 좀 저거 해. 이쪽은 어제는 여기가 분위기가 좋았는데 무슨 우환들 있나 웃지도 않으시고 <laughs> 좀 웃어도 주고. 자, 동년인생 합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시고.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음악 조금만 줄여줘. 마이크가 찍어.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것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갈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후회하여 추억 밟고 나 여기 왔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잘한다.
돌리기도 하고 그러지. 아우, 좀 아버님 들어가 주시면 안 될까? 재밌네. 나 그 심정 하는데. 야. 띠리리 띠띠띠띠 띠띠 랄랄리리랄 리리리리리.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우리 건강 값어치 약한 동정 같았던 내 서름 그 누가 갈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 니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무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무슨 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받고 가사 잊어버렸네. 인생은 지금부터야. 차렷 경례. 삼촌은 그래도 매너가 있다. 노래 끝나니까 들어가네. 틀지 말고 있어야 삼촌이 안 나오는데 또 틀면 또 나올 것 같아. 하나 더 해도 될까요? 예, 노래도 하도 많아가지고 저기 한 15,000곡 들어있어요. 근데 나 같은 머리는 저걸 다 못 외워. 보통 노래 한 곡 외우려면 5년 걸리거든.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어때 막 자주 부르는 걸 시켜. 어떤 노래 한번 해볼까? 어메는 안 돼. 다 싹 할 것 같아가지고. 너무 느려가지고 싹 한다니까. 그래서 요즘 저 어머니들 좋아하시고 혹시 동동구름 한번 불러볼까요? 아, 괜찮아요. 여기 다 아는 노래가 낫지. 그럼 이쪽에는 동동구름은 검정고무신 이런 걸 좋아하더라고. 예, 충청도 말로 이렇게 보니까 개가 낫나. <laughs> 무슨 뜻인지 모르지. 분위기가 별로란 얘기야. 자, 개가 낫는다 그래. 할겸 할겸. 자, 가요 동동구름. 뭐? 예, 디스코 빼줘라. 이제 박수 한번 주시고.
동동 구름부 강통만 사는 혼동네가 꼭 넘어니 지금은 잊혀진 추억의 기적 어머님의 동동 구름부 바람에 공기에 불고 가는 밤이면 내 손을 꼭 울면서 눈시울 적시며 서러웠던 남아가네. 아, 동동 구름무 잘한다. 나 삼촌 들어갔으면 좋겠네. 동동 구름무 앞뒤시다가 잠옷 쓰고 가신 어머니 가난한 세월이 너무 서럽다. 추억의 동동 구름 달빛이 처마 끝에 울고 가는 밤이면 내 뒷병을 꼭 울면서 눈시울 적시며 울먹이던 넘어가네. 아, 동동 구름무 바람이 공기에 불고 가는 밤이면 내 손을 꼭 울면서 눈시울 적시며 서러웠던 넘어가네. 아, 동동 구름무. 내 삼촌이네 그만 나와. 자꾸 나오면 엿장사 엿먹이는 거다. <laughs> 거기서 이래. 예, 예. <laughs> 왜냐면 <laughs> 자꾸 분위기가 이상해져서 그래. 나 엿 팔려고 애쓰거든. 한번 엿 팔아볼까? 엿 살 사람 하나도 없지? 이제 우리 어머니도 계시니까 못 잊을 건 정 한번 해봐야지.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갈게요. 그래도 어제 우리가 3일째인데 오늘이 조금 이제 분위기가 살아날라고 그러네. 저녁까지 좀 이어졌으면 좋겠는데 여기 어제 보니까 어제 7시니까 한 분도 안 계신 거 있지. 우리 이제 오늘부터 진짜로 그래도 많이 오셨어. 응. 이 분위기를 살려야 되는데 못 잊을 건 정 한번 해봐도 되지 뭐니? 예, 박수치기 좋아서. 예, 디스코 빼고 천천히 가자. 나는 진짜 빠른 거 진짜 싫더라고. 아, 그래요? 난 빠른 거 진짜 싫더라. 나는 저녁에 사랑 나눌 때도 밤새거든요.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 이런 스타일이거든. 그래서 부산하고는 잘 안 맞는가 봐. 부산은 빠른 걸 좋아하나 봐 진짜. 나도 이제 진동 테스트도 잘하거든. 그지? 아침마다 진동 테스트라고 그래. 이렇게 <laughs> 횟수가 몇 회 했어? 빠른 거야 이 정도는. 자, 가요. 못 잊을 건 좀. 천천히 갈게요. 식사들 하고 있네. 저 7명이 왔습니다. 자, 여러분이 있기에 우리가 있지. 오셔서 박수도 치고 놀다가 애쓴다면 엿도 하나씩 팔아주시고. 박수 한번 주세요. 아버님 이따 해드릴게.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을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 안개 속을 걷는다. 마음이 아파와도 잊어야 할까요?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잊을 것은 저. 이분들 고마워. 박수라도 쳐주니까 좀 빠르게 해줄게. 디스코로 가자. 이게 훨씬 낫긴 낫다. 그지? 춤추기도 좋고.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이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 안개 속을 걷는다. 그 모습 그리워도 지워야 할까요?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잊을 것은 저 차렷 노래를 선택을 잘못했나. 이모들은 즐거운데 여긴 안 즐거운가 봐. 어떤 거 할까요? 추억의 소야곡 한번 할까요? 오케이. 예, 추억의 디스코로 된 거 있지. 이모들 때문에 느린 건 안 되겠다. 아, 예? 그냥 이모들이 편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해는 하지 말고. 오해하지 마시고. 그럼 저도 이렇게 원래 이건 안 하고 싶었죠. 근데 살다 보니까 이게 직업이 되었어. 예? 어떤 거요? 예? 무슨 얘기인지 안 들려서. 신곡? 신곡이 뭐 있지? 이모 신곡이 뭐 있어? 예? 신곡, 그럼 군산항아 할까요? 아, 알았어요. 군산항아로 바꿔라. 야, 여기 신곡을 좋아한다. 큰일 났다. 나 구곡밖에 모르는데. 디스코 빼고. 앉아주시면 안 될까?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면요, 서 계신 분들은 월세 사는 것 같아. 앉아있다가 가고 싶을 때 편하게 가세요. 우리 다 돈 주고 사는 거거든. 이모 내 말 맞지? 이모도 앉아. 뭐가 불안해서 여기서 뭐 저기 해봐야 여단합 하는 거네. 이모 잘 왔다. 갑니다. 신곡으로. 자, 박수를 한번 주셔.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아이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박수 놓고 신곡 좀 해. 마찬가지네. 띠디디디디디디디디 띠디디디디 띠디디디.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 전해라고. 하나 더 해도 될까요? 아, 예. 가시게? 예. 하나 더 해도 될까요? 이모 저 전화하고 있으니까 끝나면 바로 시작을 할게. 저 이쪽에 보니까 항구의 남자 이런 걸 좋아하던데 해도 괜찮겠어요? 이모에 일어나서 가? 나 저 전화 없었으면 좋겠어. 연락이 안 돼가지고 안 갈 거 아니야. 저 전화를. <laughs> 자꾸 연락이 되니까 이모도 전화기 꺼! <laughs> 사진 찍는 거구나. 이쁘게 찍어줘요. 안 나왔어? 아, 잘 이쁘게 했다. 빤스 좀 올리고. 아, 자꾸 견이로 가가지고 스타킹 진짜로 견이로 가. 예. 잘 나왔지 뭐. 됐어 그럼. <laughs> 자, 항구의 남자 한번 갑니다. 예, 디스코 5번으로 가자. 됐다. 그만 올려. 예, 놀다 가세요. 오셨으니까 우리가 뭐 큰 재주 있겠어. <laughs> 복장부 좀 하나 세팅해 주세요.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일어나 한잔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들, 묻지를 마라 첫사랑 일랑. 아유, 감사합니다. 항구의 남자니, 항구의 남자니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니, 항구의 남자니 바다가 고향이란다. 아유, 큰 돈을 주시고 나오신 김에 붕아리라도 한번 만지고 들어가시죠.
달리기 랄라리리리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니 등대불도 사랑한다니 주저자 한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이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항구의 남자니 항구의 남자니 바다가 일로 오셔 이모들. 항구의 남자니 항구의 남자니 성격도 화끈하다네. 차렷 경례. 아, 그리고 여기 이제 빠른 걸 좋아하니까 빵빵 한번 없게. 이모들 이거 가리고 풀 속에 들어가지 마. 바지 속에 벌거지 들어가냐면 언제 나오냐면 봄에 겨 나와. 겨울이라서 진짜 조심해야 돼. 삼촌 가시게?
사진 찍으려고 가라.
사진 찍으려고 그랬었어요?
이거 불러라 빨리.
이거 올리라고요?
아니 더 멋진 거 불러라고.
아, 어떤 게 멋질까 삼촌? 제목을 얘기해줘.
번져 주마.
번지 없는 주막이 멋지대 진짜. 야, 거기야 뭐 저기 <laughs> 번지 없는 주막.
청춘아 돌려다오 두 개.
아유, 그런 거는 사람 이상하잖아. <laughs> 지금. 근데 아버님 이렇게 보기보다 붕알이 많이 찌그러져 있다 이렇게 보니까. 야, 그래도 젊었을 때 괜찮았겠어요. 저것도 펴지면 엄청 컸을 것 같은데. 진짜.
돌려라.
<laughs> 아, 빵빵하면 안 된다고. 빵빵하게 삼촌 신나고 좋아. 박수치기 좋아. 그럼 이런 게 낫지 뭐. 빵빵 가요! 박수나 주시고! 조금 올려주시고! 덜컹덜컹 달려간다 시골버스야 힘차게 달려간다. 빵빵빵빵 기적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 추억이 살아 숨쉬는 이곳 내 고향 시골길 옆집 뒷집 시골 아줌마 옆집 아저씨 언니 오빠들 나 태우고 달려간다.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 서쪽엔 서해바다, 남쪽에는 한라산, 북쪽엔 백두산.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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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내 꿈도 싣고 달려라. 빵빵빵빵 기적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빵빵빵빵 기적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안녕하세요.
덜컹덜컹 달려간다 시골버스야, 힘차게 달려간다. 빵빵빵빵 기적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 추억이 살아 숨쉬는 이곳 내 고향 성주 시골길, 옆집 뒷집 시골 아줌마 옆집 아저씨 언니 오빠들 나 태우고 달려간다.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 서쪽엔 서해바다, 남쪽에는 한라산, 북쪽엔 백두산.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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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내 꿈도 싣고 달려라. 빵빵빵빵 기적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빵빵빵빵 기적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 서쪽에 서해바다, 남쪽에는 한라산, 북쪽엔 백두산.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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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내 꿈도 싣고 달려라. 빵빵빵빵 기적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빵빵빵빵 기적 울리면 시골버스 달려간다. 이제 북 한번 치고 앉아주면 안 돼.